개체 이름 변경하고 개체를 표시하거나 숨기기. 한 슬라이드 안에 여러 개체가 있으면 편집 작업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체 이름이 임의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복잡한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는, 그리고 개체를 선택해서 지정하실 때 번거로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개체들의 낱낱 개체들의 이름을 변경해서 내 작업을 조금 더 편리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선택창을 열어서 개체의 이름을 변경해서 쓰는 것입니다. 선택창을 열어주기 위해서는 홈 탭에 편집이라는 그룹에 보시면은 선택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선택의 아래로 화살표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선택창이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게 되면은 작업창이, 선택 작업창이 열리고요. 그 항목에 여러 개의 개체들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해 보시면은 그 선택한 개체가 슬라이드에서 선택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선택장에서의 개체들의 항목들의 이름을 보면 그래픽 사십, 자유형 도형 육십육, 그래픽 십팔, 무슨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지 여러분들이 이 개체의 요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임의로 이름이 지정이 되면은 작업하실 때 개체를 선택할 때 불편하기 때문에 이거를 바꿔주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개체 이름을 바꿔주기 위해서는 우선 선택창에 이 개체들의 항목을 보시고요. 내가 바꾸고 싶은 그 개체의 이름을 선택을 하세요. 그런 후에 드래그해서 이름을 변경해 줍니다. 항목 중에 맨 아래쪽에 있는 표 삼이라는 것을 선택해서 이름을 로고라고 변경해 줍니다. 이 표 부분은 실제로 나다운 스타일 연구소의 로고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나중에도 이 개체는 로고라고 알아볼 수 있도록 로고라고 이름을 변경해 줍니다. 자, 그리고 슬라이드를 선택해 보시면은 선택장의 개체의 항목 이름이 로고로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방법으로 나머지 개체의 이름도 변경해 놓습니다. 그래픽 사십이라는 개체를 선택하고 이름을 아이콘 스토리라고 변경해 줍니다. 자유형 도형 육십육, 이 부분은 이 말풍선 모양의 아이콘이죠. 자, 요거를 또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아이콘 스피치라고 변경하겠습니다. 스피치. 자, 그리고 그래픽 십팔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아이콘 메이크업, 메이크업이라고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픽 십오는 아이콘 헤어라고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픽 U, 입술 모양이죠. 자, 이거는 아이콘 미소라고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그래픽 삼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눈 모양이죠. 자, 이거는 아이콘 시선이라고 변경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 직선 연결 오십일, 오십, 사십구, 직선 연결 칠 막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름만 보고서는 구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 부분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연결선 오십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뭐예요? 지금 오른편에 가로로 되어 있는 선이죠. 자, 그래서 이거를 오른쪽 가로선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른쪽 가로선. 그리고 직선 연결선 오십은 뭔가요? 자, 왼쪽에 있는 가로선이죠. 자, 선택하고 왼쪽 가로선 이렇게 변경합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 직선 연결선 사십구. 자, 처음 선택했을 때는 직선 연결선 사십구 부분이 세 개로 이렇게 띠가 져져 있지만 다시 한번 선택하면 텍스트를 바꿀 수 있도록 커서가 깜빡깜빡 되고 있죠. 자, 텍스트 부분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고 변경을 합니다. 자, 이 부분은 뭐예요? 오른편에 세로로 되어 있는 선이죠. 자, 그래서 이름을 오른쪽, 오른쪽 세로선이라고 바꿔주겠습니다. 직선 연결선 칠 한번 선택하고 다시 한번 선택해서 이름을 변경할 수 있는 상태로 바꿔주고 드래그해서 선택해주고 이번에는 왼쪽 세로선이라고 이름을 변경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알아보기 쉽게 이름들이 다 변경이 되어서 예를 들어서 아이콘 스피치 부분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이 선택창의 작업창에서 스피, 아이콘 스피치를 텍스트 부분만 선택해도 어때요? 슬라이드에 해당되는 개체가 선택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작업을 할 때 어, 이 부분은 조금 감춰져서 이 위에 다른 작업들을 하고 싶다 할 경우에는 이 항목 오른쪽으로 가보시면은 눈 모양의 아이콘이 있어요. 이 부분을 클릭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눈 아이콘에 사선이 생기고 슬라이드에서 보이던 그 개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즉, 눈을 감은 효과예요. 이 기능은 우리가 그래픽 프로그램에서의 레이아웃에 있는 눈 아이콘을 뜨고 감느냐에 따라서 개체가 보이고 감춰지고 하는 거예요. 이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다시 아이콘 스피치 이 개체를 다시 보이고 싶다면은 눈 아이콘에 사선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눈이 떠지고 뭐예요? 슬라이드에서 아이콘 스피치 개체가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슬라이드 작업을 할 때는 개체의 이름을 꼭 변경하셔서 다른 기타의 작업들, 뭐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요소를 그리는 작업을 하실 때 편하게 또 편리하게 어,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